그 변수 첫 번째 수, 두 번째 수 집어넣는 거 했죠? 자, 이번에는 여러분 실제로 계산기 프로그램을 만들어 볼 거예요. 계산기 프로그램. 그래서 여러분 여기 플러스 곱하기 나누기 이렇게 해서 사칙 연산을 할 수 있는 계산기 프로그램. 우리 아까 전 프로그램에서 첫 번째 수, 두 번째 수. 자, 그리고 어디까지 잡았느냐. 자, 첫 번째 수랑 두 번째 수까지 만드는 우리 여기까지만 요렇게 프로그램을 짰죠? 자, 이제는 사칙 연산을 하고 그 결과값이 나오는 프로그램까지 우리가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항상 중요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목표값이 나오도록 이렇게 처리 과정을 나타내는 알고리즘이 아주 중요하다고 그랬죠? 그래서 첫 번째 두 수를 입력받아야 되겠죠? 뭐 예를 들어서 아까 얘기한 10이나 20과 같은 수를 입력받아야 돼요. 그다음에 사칙 연산 결과를 처리한다. 뭐 10 플러스 20을 처리할 수도 있고 10 빼기 20 또는 10 곱하기 20, 그 다음에 10 나누기 20, 이 네 가지 계산을 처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짜야 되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결과 있죠. 결과값, 얘 결과값이 30이다, 마이너스 20이다, 200이다, 뭐 2분의 1이다. 자, 이런 결과값을 나오는 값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 결과를 표현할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럼 우리 아까 얘는 첫 번째 수, 얘는 두 번째 수, 이렇게 변수를 정해줬죠? 자, 그럼 얘도 변수를 하나 정해줘야 돼요. 그럼 뭐라고 정해줘야 될까요? 네, 여기 나온 것처럼 결과라는 변수를 하나 더 추가해서 여러분이 만들어줘야 돼요. 자, 그럼 첫 번째 두 수를 입력받는다. 자, 두 수를 입력받고, 자, 우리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하나가 더 있죠? 두 수를 입력받고 뭐까지 해야 되냐면은, 자, 변수 있죠? 연산 결과를 저장할 결과라는 변수도 하나 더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변수 추가로 해서 결과라는 변수를 하나 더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코딩은 아까랑 똑같죠? 시작하기, 첫 번째 수, 첫 번째 수 대답, 두 번째 수, 두 번째 수. 됐습니까? 자, 그래서 입력값들을 입력해주면 돼요. 자, 그러면은 두 수를 입력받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두 번째. 자, 이제 숫자를 입력받았죠? 자, 이제 두 번째 알고리즘은 이제 어떤 것들을 처리해야 되냐면은, 자, 우리 이제 아까 우리, 자, 사칙 연산을 해야 된다고 그랬죠? 그럼 덧셈, 곱하기, 나누기, 이거에 해당하는 얘네들을, 이런 캐릭터들을 만들어줘야 돼요. 우리 이런 것들을 뭐라고 그랬죠? 네, 오브젝트라고 그래요. 자, 우리 이런 사물이나 캐릭터들, 그림 같은 걸 오브젝트라고 그랬으니까, 요 우리 엔트리봇도 오브젝트고, 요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 나누기를 의미하는 이런 오브젝트를 추가해 줘야 돼요. 자, 오브젝트는 여러분 어떻게 추가해 주냐면, 이따 영상에도 나올 텐데, 자, 일단은 선생님이 간단하게 보여주면은, 자, 여기 요렇게 오브젝트가 있고, 여기 플러스가 있죠? 자, 플러스가 보면은 오브젝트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기 보면은 분류가 사람, 동물, 어쩌고 저쩌고 다양한 것들이 있죠? 자, 근데 이때는 찾기 쉽게 하려면 여러분 더하기라고 치면은 자, 쉽게 여러분이 이런 것들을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눌러서 추가하기를 누르면은 자, 여기 오브젝트가 하나 추가됐죠? 그래서 얘를 집어넣으면 얘에 대한 특징이 여기 나오고 얘를 클릭하면은 얘에 대한 특징들이, 오브젝트의 특징들이 이렇게 클릭할 때마다 아랫부분에 여러분이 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 더하기를 했으니까는 나중에 이제 마이너스, 그 다음에 나누기에 해당하는 오브젝트들도 다 만들어 줘야 되겠죠? 됐습니까? 자, 여기 중간에 보면 우리 산술연산. 여러분 산술연산, 덧셈, 주, 나눗셈, 사칙연산. 자, 얘네들은 여러분이 블록에서 찾으면 돼요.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근데 여러분 나눗셈은 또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몫을 계산하는 것도 있고 나머지를 계산하는 것도 있어요. 그건 여러분이 직접 해보면 돼요. 그냥 따라하면 쭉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세 번째. 자, 우리 두 번째 사칙 연산을 하는 자, 그럼 프로그램까지 다 짰어요. 자, 이제는 뭐 할 거냐면 계산 결과를 지우고 새로운 값. 아까 우리 10 더하기 20이라고 짰죠. 자, 그럼 얘를 다 지워버려야 돼요. X로 만들어 줘야 돼요. 왜냐면은 이걸 실행 중에는 두 변수의 새로운 값을 입력할 수가 없어요. 내가 예를 들어서 자, 30 더하기 10을 하고 싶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기존에 있던 거에다가 집어넣어도 물론 되긴 되는데 영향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얘네들을 초기화해서 0하고 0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엔트리봇을 여러분이 클릭했을 때 변수 값을 모두 0으로 초기화하고 첫 번째 수랑 두 번째 수를 다시 입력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이 이렇게 변수를 만들어줘야 돼요. 뭐 결과값 0. 우리 아까 결과값도 30으로 나왔죠? 얘도 역시 0으로 만드는 프로그램을 만들고 다시 여러분 두 번째 30과 10을 입력할 수 있는 새로운 또 프로그램을 짜줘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이 좀 알고 있어야 되는 거는 자, 우리 아까 우리 변수 정할 때 있었죠. 변수 정할 때. 자, 여러분 보면은 처음에 변수를 여러분 추가할 때 여기 초기값이란 용어가 기본값이란 값을 나왔죠? 근데 얘를 처음에 0으로 해주면은 아까 우리가 짰던 자, 이런 과정을 굳이 거치지 않더라도 자, 이런 과정들을 여러분이 굳이 거치지 않더라도 아까 우리 초기값을 0으로 한 거를 통해서 이 과정들을 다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